예, 안녕하세요. 수학의샘 이영호 원장 선생님입니다. 자, 그 교육청 기출 고일 모의고사 유월 모의고사 이천이십이 년도 십팔 번 사 점짜리 문제 같이 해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빗변의 길이가 C이고 둘레의 길이가 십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다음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빗변의 길이 C의 범위를 구하는 과정이다. 자, 이렇게 과정을 이렇게 써놓은 박스형 문제 학생들이 좀 풀기 싫어해요. 근데 문제를 차근차근 풀면 이런 거는 문제 안에 비교적 가이드라인이 있기 때문에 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데, 이게 기호도 많이 나오니까 학생들이 좀 껄끄러워해요. 자, 밑에 박스를 조금 다시 한번 이렇게 확대해서 볼게요. 자, 다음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 빗변 C 길이를 구하는 과정이다. 자, 그러면 우리는 자, 비씨 여기다 조그맣게 그려보죠. 자, 자, 그래서 A, B, C가 될 거고, 자, 비씨를 A라고 놓고 비씨를 A라고 놓습니다. 그리고 씨에이를 B라고 놓고, 자, 그리고 에이비를 이제 C라고 놓겠죠. 음. 자, 그래서 둘레의 길이가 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이 되죠. 음. 그러므로 A 더하기 B는 십 마이너스 C가 돼요. 자, 그래서 이게 가에 들어갈 내용이죠. 자, 삼각형 에이비가 직각삼각형이므로, 자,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A제곱, B제곱, C제곱 여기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죠. 자, 좌변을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로 바꾸고 우변은 그대로 C제곱으로 두죠. 음. 자, 그래서 음, 요거로 이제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음, 그러면은 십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는 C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전개하면 C제곱 이십 씨 그 다음에 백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 다음에 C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C제곱은 똑같이 없어지고, 음, C제곱은 없어지죠. 자, 그래서 이에이비는 백 마이너스 이십 씨가 되고 에이비는 오십 마이너스 십 씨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나가 되죠. 나가 됩니다. 자, 에이비를 두 실근으로 가지고 있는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우리가 해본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에이비, 에이비를 알파 베타로 생각하면 돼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여기 알파 베타 곱하기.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오십 마이너스 십 씨를 넣고 여기다가는 십 마이너스 씨를 넣겠죠. 자, 그러면은 에이비는 두 실근이라고 그랬어요. 얘는 양의 실근이겠죠. 그러므로 판별식은 d는 영과 같거나 크다. 자, 영이 들어가는 것도 주의해야죠. 왜냐면 A와 B가 같을 수가 있죠. 어. 자, 그래서 그리고 빗변의 길이 C는 또 양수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래서 판별식을 구하면, 자, D는 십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 A C가 되죠. 자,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 C제곱 마이너스 이십 씨 플러스 백 그리고 마이너스 이백 그리고 플러스 사십 씨 이렇게 되죠. 요 식이. 그러면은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C제곱 이십 씨 마이너스 백이 됩니다. 얘가 판별식이 영과 같거나 커야 되니까 요게 하나가 식이 필요해요. 자, 근데 여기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인수분해가 되면 조금 더 쉬웠을 텐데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으로 이제, 어, C를 구해야 돼요. 그럼 C는 마이너스 십 뿔마 루트 이백이 돼요. 어. 그러면 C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루트 이백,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플러스 루트 이백. 이거보다 C는 크고 C는 이거보다 작다. 근데 얘는 음수죠. 근데 C는 양수라고 그랬기 때문에 어, 요 영역은 생각할 필요가 없게 돼요. 요 영역만 생각하면 돼요. 음, 양수기 때문에.
자, 그리고 A, B는 두 실근인데 양의 실근이기 때문에 A 더하기 B도 양수고 A 곱하기 B도 양수가 돼요. 그럼 A 더하기 B가 뭐였냐? 십 마이너스 C였죠? 음, 그래서 얘도 양수. 그리고 A 곱하기 B는 뭐였죠? 오십 마이너스 십 씨였죠? 얘도 양수. 자, 그래서 요 조건에서 C는 십보다 작다. 그리고 어차피 영보단 커야죠, 당연히. 그리고 요 조건에서 C는 오보다 작다. 영보단 커야 되고. 그리고 요걸 공통으로 만족하는 조건은 뭐죠? C는 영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자, 그러면 요 조건과 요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어, 자, 요, 요 왼쪽 요게 다시 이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조금 정리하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루트 이죠. 그러면은 어, 십 루트 이면 루트 이가 일 점 엑스엑스죠. 그러면은 어, 오보다는 좀 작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C의 범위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에 들어갈 게 요거죠. 음. 다에 들어갈 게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루트 이. 자, 얘가 이제 다에 들어갈 겁니다. 음. 자, 우리가 그래서 가나다에 들어가는 건 일단 다 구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어, 가를 뭐라고 해요? 에프씨로 놔요. 가. 에프씨가 뭐였죠? 그럼 가가 십 마이너스 씨였죠. 그리고 나는 뭐였죠? 나를 지씨라고 넣는데 지씨는 뭐? 오십 마이너스 십 씨죠. 음. 자, 그리고 이십오 분의 K인데 K가 뭐라고요? 다에 알맞은 수라고 그랬죠? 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루트 이예요.
자, 여기에다가 뭘 구하라고? 에프 이분의 구, 이분의 구 곱하기 G 이분의 구, 요걸 연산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십오분의 마이너스 십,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하고, 요거는 구하면 이분의 십일. 자, 요거는 이분의 십이 돼요. 그래서 얘를 연산하면 십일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이 번. 네, 이거 좀 한번 잘 손으로 꼭 풀어보시고 정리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방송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